윗그립으로 잡아서 치게 되면은 이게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그러면 자, 가는 과정에서 이렇게 닫히죠.
네.
또 이렇게 열리죠. 이 변동성이 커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윗그립을, 왼쪽을 윗그립을 잡는 이유는 특수한 목적이 있을 때 그래요. 예. 그런데 이 윗그립을 잡을 때는 반드시 얘를 이렇게 꺾어서 이게 많이 움직이지 않도록 셋업을 이제 해줘야 되는데, 그것보다는 이제 한편으로 이렇게 약간 스트롱 그립을 잡아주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친다면 어떻게 돼요? 페이스가
제한돼서
예, 제한돼서 손목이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limit이 걸리기 때문에 일로 꺾여서 넘어가질 않으니까 대체적으로 페이스는 계속해서 비슷한 방향으로 다닌다는 거죠. 이렇게. 예. 그러면 이제 이거를 잡아보시면 이렇게 치다 보면은 스트롱 그립으로 이 방향으로 치다 보면 여기에 계속 닿아서 이게 limit이 걸려서 이게 이렇게 꺾이지 않는다는 거를 이제 알 수가 있으실 거예요. 한번 잡아보시면 스트롱 그립 쪽으로 좀 한번 잡아보시고요. 좀 더 이렇게, 예. 예, 요 방향으로 이제 날로 친다 그런 느낌으로 한번 쳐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클럽 페이스의 방향이 리미티드가 걸리면서 계속 일정하게 유지가 되죠. 예, 많이 이렇게 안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일정한 볼을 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드라이버에서는 이 날로 친다는 요 느낌이 꼭 있어야지만이 클럽 페이스의 방향이 일정하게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치면 이렇게 이 활동량이 많아져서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윅으로 하게 되면 활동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 왼쪽으로 꺾였다가 오른쪽으로 꺾였다가 이 꺾이는 양이 많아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드라이버에서는 스트롱 그립, 예, 그 다음에 짧은 채에서 칩 샷을 할 때는 윅 그립, 퍼터를 할 때도 윅 그립. 그러니까 짧은 거를 나가겠다 그랬을 때는 윅을 잡는 거고, 좀 멀리 보내겠다, 멀리 똑바로 보내겠다 그랬을 때는 스트롱 그립을 잡아서 좀 이게 날로 치는 요런 느낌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수평 타격을 해줘야지만이 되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게. 예. 그러면 이게 여기에 이렇게 닿아서 움직이지 않고 계속 가게 되죠. 이렇게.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게 페이스가, 예, 그대로 가는데 만약에 이거를 윅으로 잡아서 하게 되면 벌써 이게 시각상으로 떨어지죠. 이렇게 활동량이 많아지면서 클럽 페이스의 변동량이 많아지면서, 그렇죠, 많아지죠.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 한다는 거죠. 예, 다시 한번 쳐보시고. 예.
예, 다시 한번.
어색하네.
예.
돌려다 보니까.
예, 근데 어색하지만 요게 이제 이렇게 잡는 게 좋거든요. 예, 다시 한번. 예. 예. 이제 좀 방향성이 조금 잡혀가네요. 예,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볼이 오른쪽 왼쪽에서 놀던 게 좌우지간 오른쪽 어디에선가 놀고 있잖아요. 탄착군이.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놔야 돼요. 그러니까 양쪽으로 퍼지면은 교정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한쪽으로 몰아놓고 그걸 좀 더 가운데로 모는 거죠. 예, 그렇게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예, 좋습니다. 자, 가운데로 이제 들어가고 있죠. 그리고 가운데지만 오른쪽 어디에선가 탄착군이 형성되고 있잖아요. 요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연습하실 때. 예.
혹시 이렇게 잡으니까 이렇게 감기는 느낌이
그렇죠. 이게 감겨서 들어가서 한 번은 일로 갔다, 한 번 일로 갔다 하는 현상이 대체적으로 오른쪽 어디론가 가다가 오른쪽 가운데로 들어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단계를 거쳐서 연습을 하는 거죠. 예, 예, 좋아졌습니다. 예, 예.
날로 들어가다.
예, 예. 거리도 굉장히 약 250m 정도로 좋아졌거든요. 예. 예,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한쪽으로만 볼이 이제 몰리기 시작하네요. 그쵸? 예, 양쪽으로 퍼지다가. 예. 근데 요거는 잘 들어갔는데 내가 맞을 때 요게 조금 더 덜 된 건데, 즉 다시 말하면 허리는 멈추는 순간 헤드가 튕겨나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택견하듯이. 이렇게. 근데 이게 아직도 살짝 이런 게 있는 거죠. 이런 게. 그러니까 여기서 탁 멈추면서 헤드가 나가려 그러면, 예, 탕 그렇게 튕겨나가 있죠. 예. 예, 이제 좀 제대로 들어가네요. 예. 이게 많은 분들이, 아, 이거 슬라이스 났구나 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정상적으로 똑바로 나갔는데 단지 약간 오른쪽으로 갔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푸시성 스트레이트라고 하죠. 예. 스트레이트인데 가운데로 들어가는 스트레이트가 아니라 약간 한시 쪽으로 나아가는 스트레이트인데, 이게 좋은 사인과 시그널이라는 거죠. 예. 여기서 이게 약간 요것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좀 더 이 상태에서. 예, 그렇죠. 예.
예, 헤드가 먼저 튕겨 나가는 그 느낌인데, 나가려면 내가 몸이 멈춰야 돼요. 멈추질 않으니까 볼이 한시로 가는 거거든요. 예, 살짝 멈춰주면 몸에 브레이크를 살짝 밟으면은 1시나 2시로 가던 거를 가운데로 가게 하려면 몸을 멈춰서 헤드가 거꾸로 이렇게 튀어나가게끔, 예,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 시각적으로 조금 약간 이런 효과도 있거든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예, 비슷한 케이스예요. 예, 지금이 보시면, 예, 그 toe가 먼저, 그렇죠. 예, 예, 들어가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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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게 돼야죠. 그렇죠. 거기서 오른발에서 브레이크를 잡아야 여기서 얘가 헤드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 브레이크가 안 잡히고 그냥 간다는 거죠. 예. 예. 예, 살짝 브레이크가 그래도 잡힌 거고. 예, 그러면 이제 드로우성 구질로 들어가면서 이 방향성이 나온 거예요.
이렇게 잡아줘.
예, 예, 그렇죠. 예. 그럼 여기서 여기가 커브가 가장 심하거든요.
네.
이 커브를 돌기, 확실히 커브를 마지막 돌기 전에 브레이크를 밟았다가 다시 악셀레터를 밟거든요.
네, 맞아요.
자, 근데 만약에 이 브레이크를 안 잡고 계속 돌아봐요. 여기서 속도가 바깥으로 밀리면서 페이스가 열려요.
바깥으로 이렇게 밀리는 거.
그러니까 운전으로 말하면은 understeer가 발생된 거죠. 타이거 우즈가 그냥 낭떠러지기로 그냥 제네시스 타고 가다 뚝 떨어졌잖아요. 이 현상이거든요. 그러니까 브레이크 커브를 돌기 이전에 확실히 브레이크를 슬쩍 밟아놓고 돌아야 여기서 더 큰 속도를 내는데, 브레이크를 안 밟으니까 속도가 느려지는 거예요. 이제 이게 이해하기는 어렵죠. 아니, 브레이크를 밟는데 속도가 줄어야지 왜 더 빨라져? 근데 직선 구간을 갈 때는 악셀레이션을 하는 게 맞는데, 이거는 직선을 가는 게 아니라 커브를 돌다가 직선으로 나가는 현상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있어요? 브레이크를 밟아 놨다가 악셀레이터를 밟아야 여기에서 속도가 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나는 브레이크를 안 밟고 커브길에서 악셀레이션을 밟고 가다 보니까 나중에는 여기서 낭떠러지 떨어질 것 같으니까 여기서 브레이크가 밟히는 거예요. 예, 나중에야. 그런 경험 많이 있으시죠? 커브길 돌다가 하다가 돌다가 브레이크를 밟으면 어때요? 속도가 확 줄잖아요. 근데 미리 브레이크를 밟아 놓으면
밟으면서 갈 수.
밟으면서 acceleration을 하면서 커브를 더 세게 돌 수 있다는 거죠. 그런 현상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오른발에서 이게 없다는 얘기죠. 이게 없고 acceleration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예, 다시 한번 쳐보시면, 다시 한번, 예, 브레이크, 브레이크, acceleration 이렇게 하고 치시는 거죠. 예. 다시 한번 쳐보시면, 예, 브레이크가 잡히니까 이제 볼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예. 이제 타점만 이제 중간에 맞으면 됩니다. 이제 확실히 잡히네요. 브레이크가 어느 정도. 오, 예, 느낌이 오셨죠, 이제. 예. 예, 이겁니다. 이거예요. 예. 이 골프가 이렇게 회전의 운동이 아니라 이 뭐랄까 게이트볼처럼 직선의 운동으로 이렇게 치는 거다 그러면 acceleration을 하면 할수록 많이 나갈 거예요. 근데 이 골프는 돌다가 맞다가 직선 구간으로 나가서 맞는 거거든요. 그러면 자동차에서 커브를 돌기 전에 브레이크를 완전히 밟아놨다가 중간부터 acceleration을 밟아야 더 빨리 돌잖아요. 자동차 경주를 볼 때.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커브를 도는 회전 운동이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밟아야 더 빨리 돌면서 클럽 페이스는 열리지 않고 가속도가 붙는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게 이제 직선 운동과 회전 운동의 차이죠. 예. 이제 브레이크가 잡히면서 헤드가, 이겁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242 정도가 나갔습니다. 예. 이제 지금은 조금 덜 잡은 거고, 차이를 아시겠나요? 예. 자, 지금 브레이크를 덜 잡으니까 거리가 220이 나왔어요. 이게 역설적인 모순, 어떻게 보면 모순적인 얘기지만, 어떻게 보면 이게 팩트죠. 사실이죠. 브레이크를 잡으면 더 많이 나가고, acceleration을 하면 오히려 거리가 줄고, 이런 현상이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이게 약간 브레이크를 잘 잡은 거고요. 예. 그러면 다시 브레이크를 잡으니까 244.3으로 약 245m 가까이 나온 거고요. 차이가. 그럼 지금 20m라는 차이가 브레이크를 밟느냐 안 밟느냐에 따라서 여기서 또 차이가 나거든요. 이렇게. 예. 그렇죠.
예, 이걸 이제 강하게 잡아줄수록 좀 더 250까지도 가겠죠. 뭐 어린이가 갑자기 툭 튀어나왔다 그랬을 때 딱 즉각적으로 밟았을 때 그 느낌으로 밟아보시고요. 예, 그러면 브레이크를 더 세게 밟을수록 예, 밀리지 않고 거리는 더 늘어나게 되는 거죠. 원리가. 자, 여기서 만약에 내가 윗그립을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잡으면 어떻게 돼요? 완전 훅이 나는 또 다른 사고가 나겠죠. 그래서 이 브레이크를 이겨내기 위해서는 스트롱 그립을 잡으면, 예, 그렇죠. 리미티드가 걸리면서 손목이 꺾여 나가질 않는 거죠. 이 브레이크에 어느 정도 내가 버텨야 되는 거죠. 그래서 스트롱 그립이 왜 이름이 스트롱 그립이냐면 이래서 스트롱 그립이라는, 버틴다는 거죠. 이렇게. 오, 좋습니다. 예. 이렇게 브레이크를 좀 더 세게 잡으니까 드로우성 구질이 나면서 245m가 나갔어요. 예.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제. 예. 나는 엑셀레이션만 그동안 잡아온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가 운전을 할 때 브레이크와 엑셀레이터가 있는데 난 계속 엑셀레이터를 밟는 레슨을 받아온 거예요. 브레이크를 쓱 밟았다 다시 엑셀레이터를 밟는 레슨을 받으면 좀 더 효율적으로 쳤을 텐데, 그런 면이 있는 거죠.
바디 스윙하면은 몸을 과하게 돌려서 이걸 켜고.
바디 스윙은 한마디로 말하면 자동차에서 브레이크를 떼어낸 거예요. 계속 돌다 보면은 페이스도 로테이션하고 몸도 로테이션 하기 때문에 맞아서 나갈 것이다 라는 가정하에 돌리는 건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웨지샷이나 숏아이언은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근대, 이제 현대, 아주 현대, 모던한 시대에 오기 전까지는 숏아이언이 없고 웨지라는 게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때인가 이 숏아이언 웨지가 나오면서 이거는 그냥 브레이크를 밟으면 왼쪽으로 감겨버리니까 전체가 몸이 도는 이런 스윙의 형태가 나왔는데, 이걸 하다 보니까 드라이버도 이렇게 하니까 잘 맞네 라는 어떤 하나의 그룹이 생긴 거예요. 그런 미국의 하나의 학파가 생긴 거예요. 그런데 그 미국에서 80년대 이게 꽃을 피웠어요. 벤 호건 때문에, 벤 호건의 제자들 때문에. 도는 것만이 볼을 잘 치는 방법이 아니구나라는 자성의 목소리가 있다는 거죠. 예, 그게 바로 이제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브레이크인 거예요.
Acceleration만 하면은 다 잘 친다. 이거에서 어느 정도 브레이크를 잡아줘야, 브레이크를 잡고 acceleration을 해야 더 잘 칠 수 있다. 이런 목소리도 있다는 거죠. 잡아주고 가고 이제 어느 정도 브레이크와 acceleration에 좀 조화가 이루어지는 상태인 거예요, 이게. 예. 즉 다시 말하면 브레이크를 잡지 말고 계속 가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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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턴 턴 턴 턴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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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브레이크 감속 and 가속 and turn 이렇게 바꾼 거죠. 예. 예. 여기서 no turn and turn, brake and acceleration 이렇게 조금 더 하나를 넣은 거죠. 예, 여기서. 예. 좋아졌습니다. 진짜 일정하게 가고 일정한 방향, 일정한 거리로 계속 탄착군이 하나로 형성이 되잖아요. 이 브레이크의 힘을 이기려면은 이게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스트롱 그립으로 이렇게. 그래야 얘가 이거를 꺾이질 않아요. 예, 그렇죠. 예, 그렇게 쳐야 돼요. 좀 좋아졌습니다. 예. 이렇게 일정하게 예, 나가고 드로우가 나더라도 크게 왼쪽으로 지금 훅성 구질이 없어지고 약간의 드로우성 구질만 이렇게 구사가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그 동작만 따라 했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약간 디테일한 걸 잘 모르니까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보통 보면 이렇게 어깨로 이렇게 걷고 그것만 따라 했었는데 이것도 그냥 날로만 쳐서 제가 그냥 이렇게 휘두르기만 했었거든요.
그렇죠. 어깨로 들어가고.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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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게 막 터지고 그랬는데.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속에도 아주 이런 디테일한 그런 어떤 요소들이 작동하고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뭐 이 시간에도 이걸 제가 자료를 올려드리겠지만, 이제 아무래도 이 유튜브나 영상을 보는 거는 참고사항이고, 사실 이제 뭐 저희 유튜브 아카데미에 꼭 오시라는 얘기는 아니지만은 내가 어느 프로님의 그 유튜브의 내용을 갖고 그걸 베이스로 해서 연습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한 번, 두 번 정도는 가서 내가 하고 있는 게 이제 맞는 건지 이거를 좀 확인을 한번 해 주시면 좋아요. 계속 나 혼자 영상만 보고 한다는 거는 어려운 건데, 쉽게 말하면 뭐 의사가 몸에 병이 있는데 수술을 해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자기가 자기를 수술하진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물며 타이거 우즈도 그렇고 로리 맥길로이도 그렇고, 그러니까 일반 average 분들은 더 하죠. 더 가서 한 번씩 이제 큰 많은 시간이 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가셔서 한번 확인을 한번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사실은.
뭐 실제로 유튜브 보는 것보다는 아까 말씀하신 직접 와서 한번 점검을 받아보는 게
네네. 네. 네네.
좋겠다.
그게 가장 이제 좋죠. 왜냐면 우리가 어떻게 보면 유튜브를 보는 것도 나의 시간을 쓰는 거고, 실제적으로 나의 뭐 물질을 쓰는 건 아니지만 나의 시간, 열정, 모든 걸 갖다 또 쏟아 붓는 거거든요.